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렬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드리겠는데요. 아마 영상을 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아, 이 집이구나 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지금 뭐 2층짜리, 3층짜리 건물이 있고요. 지금 24세대가 그 방 3개짜리로 구성된 2층, 3층으로 나와 있고, 지금 3층도 지금 4개 동이 지금 준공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뭐 지하 벙커로 해가지고 3층짜리 건물인데요. 지금 3층을 제가 잠시 보고 왔는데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으니까 뭐 2층짜리가 좀 그렇다 그러면 3층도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잘 아시겠지만 뭐 공세동 역세권에 있는 동네에서도 약간 좀 그 전원 같은 환경 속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인프라도 워낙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수인분당선 쪽에 이제 그 상갈역까지 이제 자가용으로 이용하셔야 되겠지만 이제 요게 이제 연장 그 발표가 됐기 때문에 기흥에서 오산까지 연장 그 발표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공세역 이제 그 확정됐으니까 향후 발전성에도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뭐 2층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참고로 이제 계약이 된 상태인데요. 요 집 스타일로 이제 2층이 또 가능하시니까 그거는 이제 현장에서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2층 잔디마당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뭐 그 잔디, 그리고 석재 데크, 그리고 조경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로 이제 차 2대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벙커식 주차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기반 시설 같은 도시가스입니다. 상하수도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오폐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이제 공동정화조인데 24년도 내년에 이제 직관으로 이제 연결될 예정이니까 요거는 한번 현장에서 한번 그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 2층 같은 경우는 복도 창이 너무도 포인트처럼 예쁘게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작년에 한참 인기 있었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3층 구조가 이제 4개 동이 지금 그 준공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3층 같은 경우는 준공 그 바로 입주 가능하시니까요. 그런 이제 그 이사 계획 잡혀있는 분들 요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단지 구성이 너무도 괜찮습니다. 완만한 경사에 이제 남향 배치로 이제 그 집이 나오다 보니까 전망도 너무 괜찮고 동간거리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 구조 예쁘고, 그리고 또 이제 위치 보시는 분들 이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계단 올라가서 바로 이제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해가지고 지금 디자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장 좌측으로 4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이제 거울 이제 전신 거울로 해가지고 디자인을 해놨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마감이 너무도 깔끔하게 나와 있는 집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면적, 그러니까 바닥 면적이 한 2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간 분리형으로 해가지고 거실 주방 분리형 공간에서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작은 방부터 이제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1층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남향 배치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그러니까 시스템 창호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채광이 너무도 좋으니까 지금 뭐 하루 종일 뭐 요 생활하시기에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방의 특징은 여기 테라스, 조그만 공간에 또 테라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 공간도 활용도가 되게 괜찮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편 테라스로 해가지고요. 전기시설 되어 있고요. 반복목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조경시설이 들어갈 예정이니까 요거는 한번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조명 그리고 이제 전기시설까지 다 완벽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요거는 이제 한번 요 공간도 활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요 집은 이제 샘플하우스인데요. 이제 계약이 이제 다 돼가지고 이제 입주 바로 이제 하신다 그러고요. 요 디자인으로 이제 2층 건물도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 보시면 샤워 부스로 해가지고 매립형 이제 샤워 시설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선반, 세면대 이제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스프링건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거실하고 주방인데요. 제가 이제 거실부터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거실 방향 남향 방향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이중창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벽체 이제 벽걸이로 요집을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한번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도장 마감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전면적으로 지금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고, 한 20평짜리인데도 1층에 방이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주방 쪽은 이제 기역자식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나와 있고요. 보조 싱크대 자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탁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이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식탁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제 실링팬이 주방 쪽에 또 이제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냉장고로 해가지고 지금 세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이제 싱크볼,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전기 쿡탑 3구, 그리고 후드 노출형 되어 있고요. 강파 오븐렌지 시공되어 있고, 보조 싱크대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인덕션 2구짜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문이 하나 또 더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요거는 나중에 이제 확장해 하셔가지고 쓰시면 이제 보조 주방 공간으로 해가지고 시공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수도 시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요 공간도 한번 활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요 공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실 주방 쪽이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2층인데요. 2층도 아주 계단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단 센서 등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계단 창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게 또 특징이고, 요 계단도 너무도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적으로 해가지고 콘크리트 해가지고 난간이 안정적이고요. 2층 같은 경우는 방 2개, 욕실 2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면적은 한 20평 정도 되고요. 이렇게 이제 공용 욕실 부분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다용도실부터 좀 안내 드리겠는데요. 다용도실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시공되어 있고 환기차까지 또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쪽이 이제 주 공간이다 보니까 다용도실을 요쪽 2층으로 뺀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제 환기창은 요 반대편으로 옆쪽으로 이렇게 픽스창으로 해가지고 산 쪽으로 볼 수 있는 전망을 이제 해놨고, 요 문은 이제 외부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만 이제 뭐 따로 설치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안방도 꽤 넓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에 이제 베란다 공간인데요. 강화유리 난간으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지금 테라스 공간을 시공해 놨고요. 반부목 데크로 해가지고 시공해 놨습니다. 안방에서 보는 전망이 되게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3층짜리가 이제 한창 이제 준공도 떨어져 있으니까요. 뭐 집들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공간도 잘 아시겠지만 길게 나와 있는 공간입니다. 보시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시스템 장으로 해가지고 붙박이장을 해놨는데요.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스타일러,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빗살 무늬처럼 이렇게 디자인하는 게 또 특징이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붙박이장도 한쪽으로 다 몰았기 때문에 괜찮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이제 화장대 공간, 파우더룸 공간인데요. 이렇게 지금 시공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이제 보시면은 샤워 부스로 해가지고 박스로 이렇게 시공해 놓은 게 또 특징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매립 그 샤워 시설이고요. 문까지 시공해 놨고, 그리고 이제 거울, 그리고 이제 세면대, 스프링과, 그리고 이제 여기 비데가 시공된 게 특징입니다. 환기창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안방 공간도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 공간으로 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공용 욕실 부분인데요. 분리형 공간으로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건식 세면대를 해가지고 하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 부분에 여기는 이제 조종 욕조가 이렇게 시공된 게 또 특징이고요. 이제 소방시설로 해가지고 픽스 창호가 이제 화장실 쪽으로 시공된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수납장, 그리고 이제 양변기, 그리고 이제 스프링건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공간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가기 전에 이렇게 복도의 창호들은 코너 창을 너무도 예쁘게 잘 쓴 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첫 번째 작은 방은 크기는 비슷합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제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해 놨고요. 이렇게 이제 요렇게 책상에서 바라보는 전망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이렇게 지금 이제 꾸며져 있고요.
여기는 지금 24세대가 2층과 3층으로 지금 분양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한 120평 정도 이상 되고요. 근데 세대별로 차이는 있고, 그리고 이제 큰 평수로 보신다 그러면 대지 면적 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근데 3층짜리 건물 저 맨 앞쪽으로는 지금 3개 동은 이제 준공이 다 떨어졌으니까 뭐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시면 맨 앞쪽으로 이제 3개 동이 나란히 있는데요. 거기 3층짜리 건물, 그리고 요 바로 앞에 10호가 이제 준공이 떨어져 있으니까 3층 벙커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보신다 그러면 요 집 바로 이제 입주 가능하시니까요. 현장에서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집 디자인도 너무도 예쁘고, 그리고 또 요 위치가 너무도 괜찮습니다. 도심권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